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미국의 현대 실용주의 사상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실용주의를 끝으로 서양을 마무리 짓고 다음 영상부터는 동양 사상으로 가보겠습니다. 시작합시다. Let's get it! 실용주의의 대표 주자는 미국의 존 듀이 형님입니다. 뭐 학습지나 문제집 같은 걸 보면 제임스, 퍼스 이런 사람들도 나오는데 그냥 실용주의 하나로 퉁쳐서 학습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제임스의 핵심 개념만 댓글에 달아둘 테니 참고 바랍니다. 자, 실용주의는 현실에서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는 실용적인 지식만이 참된 지식, 참된 윤리라고 보는 사상입니다. 즉, 실용성이 진리와 도덕 판단의 기준이 되는 겁니다. 그럼 실용적인지 아닌지는 어떻게 알죠? 지식과 윤리를 가지고 잘 되나 안 되나 직접 문제를 해결해 보면 됩니다. 우리가 직접 경험해 봐야 아는 겁니다. 따라서 실용주의는 감각 경험의 유용성으로 윤리를 완성할 수 있다고 봅니다. 사실 실용주의는 다윈 진화론의 영향을 어느 정도 받은 측면이 있습니다. 진화론은 대충 알고 있죠? 여기 기린을 봅시다. 다윈 진화론에 따르면 옛날에는 목이 긴 기린도 있고 목이 짧은 기린도 있고 다양한 기린이 함께 살았습니다. 그러던 중 낮은 곳에 있는 먹이가 다 고갈되고 높은 나무 위에 매달려 있는 먹이만 남게 되어 목이 짧은 기린은 그 환경에 적응하지 못해 도태되었고 목이 긴 기린만 살아남게 되었다는 자연선택설입니다. 실용주의에서 지식과 윤리도 이와 같은 메커니즘입니다. 지식과 윤리는 주변 환경, 즉 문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적응하기 위해 계속해서 변화하고 진화합니다. 바뀌는 문제 상황을 해결할 수 없는 지식들 그리고 윤리들은 더 이상 참된 지식과 윤리가 아닌 겁니다. 실용주의는 도구주의적 사고를 지닙니다. 인간의 사고, 생각은 환경에 적응하기 위한 도구라는 겁니다. 따라서 지식과 윤리 역시 도구이므로 실생활 환경에 적응하는 데 유용할 때 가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친구와 다툼이 생겨서 싸우고 손절 위기에 놓였다? 이때 친구의 이야기를 잘 경청하고 공감하며 내가 한 발 양보한, 양보한다 라는 윤리를 통해 이 문제 상황을 해결한다면 이 문제 상황에서는 공감과 사과, 양보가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는 도구가 되어 가치 있는 윤리가 되는 겁니다. 실용주의에서는 우리 인간이 살아가면서 항상 문제 상황을 마주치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식, 학문, 윤리는 이런 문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한 도구인 거죠. 방금 말했던 도구주의. 그런데 문제 상황은 항상 변화하기 때문에 절대적이고 고정적인 지식과 윤리는 없습니다. 변화하는 문제 상황에 맞춰서 지식과 윤리 역시 변화하고 성장, 개선, 진보하는 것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예시를 세 가지 준비했습니다. 살펴봅시다.
자, 큰 목소리로 샤우팅하기. 우리 일반적인 도덕 상식에서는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기 때문에 하면 안 됩니다. 지하철에 타서 샤우팅하면 당연히 안 되겠죠. 그런데 만약에 귀가 잘 안 들리는 어르신이 길을 물어본다면? 이럴 땐 오히려 큰 목소리로 어르신에게 길을 알려줘야 착한 행동이겠죠. 이렇게 지식과 윤리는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교통윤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사회 질서와 안전을 생각하면 당연히 운전할 때 신호등을 지켜야 합니다. 그런데 일반 차량이 아니고 긴급 환자를 싣고 병원에 가고 있는 응급차라면 당연히 신호를 무시하고 질주해야 올바른 행동입니다. 지팡이를 보겠습니다. 지팡이는 원래 이렇게 걷기 힘든 분들을 위해 보조해주는 도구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추운 겨울날 등산했다가 산속에서 길을 잃었다. 이대로 가면 얼어 죽을 것 같습니다. 이때에는 지팡이가 따뜻한 불을 지펴주는 장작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집에 자고 있는데 칼 든 강도가 들어와서 위협을 한다? 이땐 지팡이가 강도와 맞서 싸우는 야구 빠따, 무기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다시 결론 내리자면 지식과 학문, 윤리는 계속해서 변화하는 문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함께 변화, 성장, 개선, 진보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안녕!